충남 청양군이 토석 채취 제한 지역에 대한 관련법을 무시하고 채취 허가를 내준 것으로 밝혀져 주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. 청양군은 A씨가 제출한 토취장 사업계획서를 공익사업으로 판단하고 허가를 준 것이라며 주장하고 있습니다.
본건 같은 경우는 주민들과 협의한 후에 공익사업으로 판단 결정한 사항입니다.
예, 교통위원회. 어제 교통조가 받으시고
공익사업의 경우 중앙부처의 장만이 허가를 내줄 수 있도록 돼 있어 사실상 산지관리법을 위반한 것입니다. 채취 허가는 일반 국도의 경우 가시권 1000m 이내에 있는 토석을 채취하는 것이 금지돼 있음에도 비봉면의 채취 장소는 일반 국도에서 약 600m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허가에 필요한 관련 서류를 제출할 것을 요청했으나 정보 공개를 청구하라며 즉답을 회피했습니다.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.